어느 날 도둑질을 장난삼아 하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아이는 평소처럼 학교에서 친구의 연필을 훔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엄마, 나 오늘 친구 연필 훔쳤어. 그런데 어머니는 혼을 내기는커녕 오히려 아이에게 재주가 좋다며 칭찬을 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연필이 갖고 싶었니? 그러면 안 되는데. 왜요? 내 친구는 몰라요. 내 손이 더 빨랐거든요. 우리 아들 손이 그렇게 빨라요. 대단하네. 어머니는 계속 이렇게 아들 칭찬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러자 동네 사람은 어머니에게 이보시오, 저러다 큰일 납니다. 혼을 내서 도둑질을 못하게 해야죠. 아이고, 아직 어린데요 뭘. 커가면서 알아서 잘 하겠죠. 그 후로도 아이가 또다시 다른 사람의 겉옷을 훔쳐 가져오자 어머니는 더욱 기뻐하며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습니다. 아이가 자라서 성인이 된 후에는 대담해져서 더 큰 물건들을 훔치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또다시 물건을 훔치다가 현장에서 붙잡히고 말았고 그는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감옥에 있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감옥을 가게 되는 날 어머니는 아들을 끌고 가는 사람들을 뒤따라가며 가슴을 치고 통곡했습니다. 그때 아들이 어머니와 귓속말을 나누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아, 나에게 무슨 말을 하려고 하니? 어서 말해보렴, 우리 아들. 그런데 아들이 갑자기 어머니에게 달려들더니 귀를 힘껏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너무 아파했습니다. 아니, 너 엄마한테 왜 이러니? 이게 무슨 짓이야? 어머니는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어릴 때 학교에서 연필을 훔쳐왔을 때 왜 혼내지 않으셨나요? 내가 도둑질을 계속할 때 왜 절 꾸짖지 않으셨나요? 어머니께서 저를 혹독하게 꾸짖어 주셨다면 이런 나쁜 사람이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